안녕하세요. 저는 미니허브
스몰캔디 해피거북입니다.
오늘은 저희 셋이, 스몰캔디님은 그냥 출연이에요. 저희 셋이 푸딩을 만들어 볼 거예요.
푸딩 푸딩.
우선은 저희는 젤링젤링 스마일 베어 이거를 사용할 거예요. 뜯어서 저희는 3명이기 때문에 많이 만들 거예요. 뭐 해피거북님은 안 줄 겁니다. 농담이에요. 두 개도 많이 없네요. 이거를 이제 준비물은 젤리면 다 돼요. 저희는 젤링젤링 스마일 베어를 했고요. 뭐 왕꿈틀이 해도 되고 마이구미 해도 되고 저희는 이걸 할 거고, 접시, 숟가락, 전자레인지, 냉동실이 <laughs> 필요합니다. 우선 이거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오겠습니다. 안녕. 기다리는 중입니다. 30초. 저희는 우선 30초만 한번 해볼 거고요.
30초, 30초. 이거 따로 있잖아.
<laughs> 네. 물을 저희는 일단 처음에는 30초 동안 돌리고 물 넣는 걸 까먹어서 물을 더 넣었어요. 물을 넣으시고요. 네, 이렇게 됐고요. 이렇게 물을 추가해서 이 밑에는 지하판이 있어요. 물을 추가해서 이렇게 잘 섞어줍니다. 여기는 스몰캔디네 하우스 집이에요. 그럼 이제 이거를 냉동실에 얼려줄 거예요. 정말 간단하죠?
얼린 거 아닌데.
얼려요.
No no.
굳혀줍니다. <laughs> 네, 냉동실에 굳혀주고 올게요.
기다리는 중이에요.
야, 이거 봐봐. 겨울에 빠이빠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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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 기다려주세요. 저희는 놀다 오겠습니다. 안녕.
안녕.
스몰캔디야.
안녕.
네, 아직 다 안 굳혀졌죠? 그래서 제가 저희들이 무슨 연유인지는 말하지 않고 연유와 핫초코 가루를 섞어 볼 거예요. 한번 섞어 봅시다. 아, 이걸로도 초콜릿 만들 수 있다. 이만큼 넣을까요? 이만큼? 대량 이만큼 정도 섞어볼게요. 오, 신기하다. 안 보이네. 와, 물이랑 초코랑 섞는 것 같아요.
섞어보실 사람. 해피거북님이 섞어보세요.
연유를 조금 더 추가시킬게요.
많이. 연유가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. 정말 맛있어.
우유 맛이.
맛있어.
단 우유 맛이다.
너무 달아. 맛있어.
네, 다 섞었는데요. 어떻게 할까요?
맛보세요. 맛을 보세요, 해피거북님. 네, 말을 하세요.
그냥 맘대로 먹으세요.
편집해드릴 테니까 말하세요. 흘렸습니다. 여기 흘렸어요.
아주 큰 죄를 저질렀어요.
자, 저도 먹어볼게요. 저 미니어북입니다.
저도요. <laughs>
맛있다! 이것도 올려볼게요.
제 이제 얼리러 가겠습니다.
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안녕. 또 올리고 올게요. 네, 우선 이렇게 됐는데 아직 덜 굳었어요. 겉에는 푸딩이에요. 저 겉에는 똥똥 푸딩이에요. 손 씻었어요? 안 씻었어요. 말없이 먹는 <laughs> 해피거북님.
나도
조용히 하세요. 나도 하면 안 돼요.
믿어.
맛있어요. 맛있었고 연유 초콜릿은 다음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미니허브였고요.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
해피거북 중요.
<laughs> 네, 해피거북님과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저도 구독 많이 해주시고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기 바랍니다.
<laughs> 안녕.
안녕.